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벽 은혜 주시고 특별한 때 하나님의 시간표에 맞추어서 성벽을 지어가는, 성벽을 파송하는 이 이야기를 우리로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성벽 상태를 잘 살피게 하시고 허물어진 것이 있으면 다시 재건하고 수축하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그리고 우리 내부의 문제는 무엇인지 잘 파악할 수 있도록 하늘에서 기름 부어주시고 그래서 문제점을 해결해 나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아름다운 하루, 복된 하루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아름다운 계획만 이루어지는 복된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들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자, 오늘 느헤미야서 6장 15절 드디어 성벽 공사가 완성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 가지 방해가 있었습니다. 거짓말로 모함도 하고 실제적으로 느헤미야를 죽이려고 오노 평지로 나오라고 여러 번 시도하기도 하고 거짓 소문을 퍼뜨려서 또 느헤미야를 모함하고 또 느헤미야가 해서는 안 될 성소를 들어가게끔 거짓 예언가나 제사장을 사용해서 또 유혹하기도 하고, 그렇지만 하늘에서 기름 부어주신, 하늘에서 지혜가 임한 느헤미야는 속지 않고 열심히 기도하면서 그 성벽 공사를 아름답게 이루어가는 모습을 우리가 어제까지 살펴봤습니다. 자, 오늘 15절 성벽 공사가 52일 만에 이 총 연장이 한 3km 정도 되는 길이랍니다. 그걸 갖다 순서적으로 해나가면 한 3년 걸리는 공사인데 역할 분담을 잘해가지고 자기 집 맞은편은 자기가 하게 하고 또 군데군데 그 역할을 잘 배치해가지고 한꺼번에 공사를 하니까 52일 만에 엘룰을, 이 엘룰은 유대력 6월 달이거든요. 유대력 6월 달에 공사를 마치겠다. 25일에 끝났다. 여러분들이 이제 유대 달력을 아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엘룰을 6월 25일이라면 나팔절 5일 전이에요. 나팔절 5일 전.
그러면 초막절 20일 전 이야기예요. 중요한 절기를 앞두고 그래도 적어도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에서 제대로 나팔절과 초막절 제사를 드리려면은 이 성벽 공사를 완성해야 되겠다고 느헤미야는 생각하고 그렇게 독려하고, 낮에는 열심히 일하고 밤에는 파수하고 한 손에는 병기를 잡고 한 손에는 일하면서 그렇게 열심히 일한 이유가 중요한 절기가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시간표를 잘 읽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지금 어느 때라고 그랬죠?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진 탐무절 4월 17일부터 성전이 무너졌던 아벌 5일 9일 그 기간 중에 우리는 살고 있다고 그래서, 그죠? 그래서 왜 성벽은 무너졌는가? 왜 성전조차도 불타버릴 수밖에 없었는가? 그 아픈 이스라엘 역사를 통하여 나의 성벽 상태는 어떠고 나의 성전 상태는 어떤가 점검하자고 이 특별한 21일 동안 기도하며 우리를 점검하는 시간을 갖자고 그랬어요. 그죠? 그래서 이 의미를 아는 사람들은 이 새벽에 일어나서 기도할 수밖에 없죠. 이 의미를 아는 사람들은 별도의 시간을 정해서 혼자 골방 기도를 할 수밖에 없죠. 그죠? 자, 그래서 열심히 일을 끝냈어요. 그러니까 그 끝낸 소식을 방해자들이 듣겠죠. 16절. 우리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우리가 공사를 완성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다. 그들은 느헤미야를 죽이려고 오노 평지로 오라기로 하고 또 바사왕에게 반역을 일으키는 성을 쌓고 있다. 저 느헤미야가 스스로 왕으로 취임할 것이다. 막 거짓 소문도 퍼뜨렸고, 하여튼간에 할 수 있는 모든 잘못된 일, 악한 일들을 도비야와 산발랏, 게셈 사람, 아라비아 사람 게셈, 암몬 사람들, 이 주변 사람들이 막 방해하고 방해하고 방해했잖아요. 이제 그들이 그렇게 방해해도 뭔가 이루어지는 일을 보고 낙담하고 두려웠다. 왜? 그 다음 말이에요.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그들도 알기 때문이다. 아, 저들이 믿는 신이 위대한 신 맞구나. 저들이 믿는 신은 굉장한 사람이구나. 우리가 말로만 듣던 그 신 맞구나. 그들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하지는 않지만 여러 신 중에 하나로 믿을 거거든요. 저들이 신이 진짜네. 우리가 이렇게 방해도 끄떡하지도 않고 완성해 나가네. 저 느헤미야 봐봐. 그 신을 믿으니 그 신이 능력도 주고 지혜도 줘서 우리가 아무리 속을 내도 속지도 않아.
성소에 들어가라도 안 들어가, 오노 편지로 와도 와나, 개봉된 봉하지 않는 편지를 해서 소문을 퍼뜨리도 끔떡도 안 해. 오히려 나에게 힘을 주옵소서 하고 열심히 자기 할 일을 잘하는 모습 보고, 아, 저들이 신이 진짜구나 하고 그들도 보고 크게 두려웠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제 하나님 기뻐하신 길을 걸어가면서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줘야 될 책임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아, 저 청년 하나님 믿는다고 하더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들었는데 역시 다르네? 역시 달라. 뭔가 일 처리하는 능력도 다르고 누군가를 섬기는 모습도 다르고 억울한 일 당해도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지 않고 오히려 얼굴이 환하게 밝으면서 살고 있는데 이런 모습도 우리가 보여줘야 되겠죠. 그죠? 그런데 17절부터 봅시다. 이런 어떤 상황에서도 이스라엘 그 유력 지도자들과 이 방해꾼 도비야와 서로 연락하고 편지를 보내고 혼인관계로 묶고 있고 오히려 거꾸로 도비야는 착한 사람이라고 느헤미야가 와서 말하는 그런 내부의 적들도 있더라는 거예요. 자, 17절 보십시오. 또한 그때 유다의 귀족들이 여러 번 도비야에게, 이 도비야는 누구예요? 산발랏의 종이라고 그랬어요. 그죠? 산발랏이 누구라고요? 사마리아 총독이라고 그랬어요. 지금 가장 앞장서서 방해하는 사람이 산발랏과 도비야, 게셈 이런 사람들이라고 그랬어요. 그죠? 그 중에 한 사람하고 유다 귀족들하고 서로 내통하면서 편지를 주고받더라는 거예요. 그럼 또 도비야도 편지를 그들에게 해서 어떤 이야기를 했을까요? 느헤미야에 대한 안 좋은 소문을 퍼뜨리거나 느헤미야에게 불리하거나 뭐 이렇게 한 것을 악의적으로 거짓된 소문을 퍼뜨리는 편지를 주고받았겠죠. 이 성벽 공사가 완성돼도 우리는 또 이렇게 해가지고 이 성벽을 무너뜨릴 것이다. 때로는 이렇게 그들에게 막 겁주는 편지도 보냈겠죠. 서로 주고받았대. 자, 여러분, 외부의 적도 중요하지만 내부에 이렇게 적이 있는 것이 참 문제예요. 그죠? 내부가 하나 되지 못하고 똘똘 하나 돼가지고 열심히 공사한 것 같아. 근데 뭔가 뚫어진 구멍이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뚫어진 성벽이잖아요. 그죠? 적들과 내통하고, 마치 우리나라의 어떤 사람들이 북한 간첩으로서 내통하고 있는 거 똑같아요. 우리나라도 뭐 얼마 전에 그런 사건이 발견됐잖아요. 나름대로 막 어떤 운동한다는 사람들이 가가지고 북한 간첩하고 접선하고 뭐 지령문을 받아오고 그 바로 서로 편지 주고받는 거하고 똑같은 거잖아요. 18절 도비야는 스가냐의 사위가 되었고, 쉽게 말해서 혼인관계로 엮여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도비야 방해꾼, 느헤미야에서 가장 앞장서서 방해하고 심지어 느헤미야를 죽이려고 했던 그 어떤 거짓 소문을 퍼뜨리는 핵심 세력 중에 한 사람 도비야가 유대 지역 유지하고 혼인관계가 묶여서 도비야는 사위가 되었고, 도비야의 아들 여호하난도 모슬람 딸을 아내로 맞이해서, 그 다음 말 보시죠. 그러니까 도비야는 지역 유지의 사위가 되었고, 또 도비야의 아들은 또 무슬람이라는 제사장 딸을 아내로 맞아서 이렇게 서로 내통하고 서로 관계를 맺었는데, 그 다음 말이 유다에서 그와 동맹한 자가 많음이라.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적들과 내통하고 오히려 적들에게 도움을 주고 느헤미야를 방해하는 그 세력들과 내통하면서 동맹한 자가 많았대요. 우리나라를 비교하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나라에 살면서 저 북한하고 서로 뭔가 이렇게 협력하면서 주고받고 하면서 오히려 저쪽에 유리한 일을 하는 사람들이 많다면 그 큰일 난 일이잖아요. 그죠? 거꾸로 보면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적들과 내통하는 유대 귀족들이 있었고 제사장들이 있었고 이런 어려움이 있었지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 앞 붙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느헤미야는 이 공사를 완성했다는 또 위대함도 우리는 바라봐야 되고, 그죠? 지금 상황이 그렇다는 거예요. 외부에서는 적들은 공개적으로 적대 행위를 했고 내부에서는 내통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느헤미야는 이 일을 잘 해결 나갔다. 그럼 이 내부 적들을 어떻게 처리해야 돼요? 단호히 어떤 느헤미야가 총독으로서 이제 성벽공사도 끝났으니까 치리할 사람 치리해야 되겠죠. 그죠? 우리나라에 이제 북한하고 동조하는 같은 비슷한 사람들 그 잡아내야 되잖아요. 처리할 거 처리해야 되잖아요. 그래도 내버려두면 계속 저쪽을 찬양하는 소리를 할 것이고 저쪽에 유익된 소리만 할 것이고 저쪽 편처럼 나팔수 역할을 할 것인데 그들을 처리해야죠. 그죠? 이게 지금 현재 이스라엘 공동체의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19절 어떻게까지 말하면은 그들이 그 내통한 사람들이 도비야의 선행을 내 앞에서 말하고, 이제 총독이니까 도비야 나쁜 사람 아닙니다. 산발랏도 나쁜 사람 아닙니다. 우리와 잘 지내려고 그랬는데 왜 오해하십니까? 하고 막 그들을 앞장서서 선전하는, 꼭 우리나라에서 저 북한을 선전하는 사람처럼 막 이 나라 정부는 막 욕하고 비난하면서 북한은 좋은 사람인 것처럼 막 나팔수 부는 거하고 비슷한 이야기예요, 지금. 그들이 도비야의 선행을 내 앞에서 말하고 내 말도 그에게 전하고. 그러니까 이쪽에서 우리끼리 한 말을 또 그 사람에게 다 전한다는 것, 쉽게 말해서.
도비야가 내게 편지하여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하였다는 것은 뭐예요? 내가 내 신하들하고 내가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어떤 의논하고 이야기한 것을 도비야에게 또 다 연락해가지고 쉽게 말해서 간첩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스파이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저쪽에 잘한다고 선행을 갖다가 나한테 막 설득시키려고 그러고 나하고 우리끼리 이야기한 것을 도비야에게 말해가지고 도비야가 편지를 해서 당신 나한테 이렇게 말했다면서 하고 막 협박하는 일까지 일어났다는 거예요. 이게 참 이상한 공동체 나라의 모습이죠. 그죠? 만약 우리나라도 진짜 이쪽에 있는 이야기를 저쪽에 다 전하고 저쪽에 유익된 이야기만 앞장서서 말하고 그래서 저쪽 사람들이 이쪽 이야기를 알고 거꾸로 협박하고 공격하는 일이 난다면 그건 큰 일이잖아요. 그죠? 우리가 지난 주일날 성벽을 잘 파수하자, 어떤 영역에서 구멍이 뚫어지는지를 잘 살피자고 그래서, 그죠? 여러분 가정에도 마찬가지거든요. 가정이 똘똘 뭉쳐서 가족이 하나 돼야 하는데 그 한 사람이 만일에 우리는 A 방향으로 똘똘 뭉쳐가는데 B 방향으로 자꾸 끌고 가려고 그러고 B 방향이 좋다고 자랑하고 그것이 더 나은데 왜 A로 가려고 그러냐고 거꾸로 막 설득하려고 이러면은 그 집안은 콩가루 집안이죠. 그죠? 하나 되지 못하는데 분리되는데 이것이 사단이 하는 일이죠. 그죠? 오히려 거꾸로 막 협박하고 이러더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서 성벽 공사를 완성하고 나서 이제 성벽이 지어지니까 뭔가 역할을 맡길 사람을 찾는 이야기가 7장에서 연결됩니다. 자, 성벽이 건축되면 이제 마지막 문짝을 달아야 되잖아요. 그러나서 문지기와 노래하는 자들, 레위 사람들을 세웠다는 것은 성전 봉사자로도 세우고 또 특별히 문지기와 레위 사람들을 성벽 파수하는 책임자로도 세워서 성벽을 이제 지키는 어떤 책임자가 있어야 될 거잖아요. 그죠? 레위 사람들을 성벽, 레위 사람들 원래 성전을 지키는 경비병 역할을 했잖아요. 그들에게 그 책임 전문가니까 성벽 파수하는 일도 맡기고 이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두 사람의 일꾼을 세우는데 한 사람은 동생 하나니. 이 동생 하나니는 처음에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졌다는 소식을 전해준 사람이죠. 또 한 사람은 영문에 관한 하나냐. 자, 잘 주목해 보십시오. 이제 2절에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내 동생이라고 무조건 중요한 일을 맡기는 것은 잘못된 가족주의죠. 그죠? 근데 만일 동생 하나니가 그쪽의 어떤 전문가이면 그 일을 맡겨도 되겠죠.
자, 이거 우리 잘 생각해야 되거든요. 내 가족이니까 무조건 맡기는 것이 아니라 그쪽 일의 전문가이거나, 오늘 보면 세 가지를 주목해야 하거든요. 하나냐가 어떤 사람이냐면 하나님 나라의 충성스러운 사람이고 하나님을 경외함에 있어서 무리 중에서 뛰어난 사람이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잘 경외하며 하나님 나라에서 충성된 사람인데 그 사람이 하나냐는 영문의 관원, 즉 망대 경비 책임자였다는 거예요. 그게 전문가라는 것이죠. 지금 성벽을 지켜야 되니까 그 전문가를 세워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그 다음에 하나님 나라 충성된 일꾼, 세 번째는 아무리 그가 내 친구이고 내 가족일지라도 그쪽 영역에 달란트가 없으면, 전문 지식이 없으면 그쪽 영역에 사용하면 안 되잖아요. 쉽게 말해서 운전도 하지 못하는 사람 운전병 시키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을 써야 되고, 하나님 나라에서 충성하는 사람을 써야 되고, 하나는 그 영역에서 달란트를 가진 사람, 그게 영문의 관원이었던 하나냐. 그러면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이 느헤미야의 리더십이라든지 영성을 보면은 그 동생도 내 동생이기 때문에 쓰기보다는 그도 그만한 전문 지식을 가졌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고 충성된 사람임을 우리가 추정해 볼 수 있겠죠. 우리가 앞에서 느헤미야가 영 엉망이었어 하는 모습이 막 착취하고 땅을 빼앗고 백성들을 못 살게 구는 나쁜 총독 같으면, 아, 자기 동생이니까 이렇게 또 맡겼구나, 나쁘게 볼 수 있지만, 우리 앞에 흐름을 보면 느헤미야는 하나님의 사람이었고 기도하는 사람이었고 자기 것을 풀어서 섬기는 사람이었고 문제를 잘 파악할 수 있는 하늘의 기름 부음이 임한 사람이었어요. 그죠? 그러니까 저 하나님도 동생도 분명히 하나님을 잘 경외하는 사람이었을 것이다. 이렇게 추정해 볼 수 있죠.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진 것을 가슴 아파했기 때문에 돌아와서 그 아픈 마음을 형에게 전했겠죠. 그죠? 그러니까 느헤미야와 같은 마음을 가졌던 동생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럼 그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고 적어도 하나님께서 슬퍼하신 일을 슬퍼할 줄 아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을 위해서 충성하는 사람, 그리고 뭔가 역할을 맡기면 그 영역에서 역할을 할 수 있는 전문가. 자, 오늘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겠죠. 신디 치는 사람을 신디 반주를 맡겨, 신디도 못 치는 사람을 안 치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 영역의 전문가를 그 일에 맡기는 것, 적재적소에 사람을 배치하는 것. 그런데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서 충성된 사람을 지금 일꾼으로 세워서 예루살렘을 다스리게 했다. 이 예루살렘 성을 지켜야 되는데 이 예루살렘 함께 다스리는 두 지도자로 동생 하나니와 영문가는 하나냐. 그가 어떤 사람이냐고요? 충성 사는 사람이요, 하나님을 경외함이 다른 무리 중에서 뛰어난 자라. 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매번 이야기했죠. 하나님 경외학 박사들이 돼야 된다. 세상 박사 자리는 없어도 돼요. 세상 박사는 안 해도 돼요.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함에 있어서는 누구보다도 하나님께서 인정할 수 있는, 또 하나님의 사람들도 인정할 수 있는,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을 진짜로 경외하는 사람이야. 그래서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쳐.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서 충성된 자리에 항상 서. 그리고 그 분야에서도 어떤 일을 맡아도 자기 하나님 주신 재능을 잘 발휘하는 사람이야. 이런 사람들이 오늘 새벽에 예배하는 여러분들 꼭 되기를 바랍니다. 자, 3절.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해가 높이 뜨기 전에 예루살렘 성문을 열지 마라. 구체적으로 지시해요. 이런 새벽에는 적들이 침입할 수 있으니까 완전히 날이 밝거든 문을 열어라. 그리고 아직 파수할 때는 문을 꼭 닫고 빗장도 잘 지르고. 그 다음 말씀이 중요하거든요. 예루살렘 주민이 각각 자기가 지키는 곳에서 파수하되 자기 집 맞은편을 지키게 하라. 자, 성벽은 다른 지방 사람들도 와서 도와줬어요. 이제 이 예루살렘 성을 지키는 것은 예루살렘 성 사람들이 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 대원칙이죠. 그죠? 그 성을 지키기 위해서 지방 사람들이 매번 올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짓는 것은 지방 사람들이 도와주더라도 이제는 예루살렘 성 사람들이 이 성을 지키도록 하라. 구체적으로 이렇게 지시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4절이요. 그 성읍이 광대하고 그 예루살렘 성 안에 사는 사람이 적으며 가옥은 미처 건축하지 못해서 성을 제대로 파수할 수 없다는 것을 발견했다는 거예요. 이 왜 이런 일이 생기는가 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가 살고 싶은 아무 지역에나 가서 살면 안 되잖아요. 처음에 여호수아 시대 때 제비를 뽑아서 각 지파별로 살아야 될 동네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 지역에 가서 사는 것이 자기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이거든요. 그런데 돌아와서 예루살렘 주민이 지방에 가서 거주하는 사람들이 왜 예루살렘 자주 공격도 당하고 적도도 침입하고 하니까 나 편안하게 저 시골 가서 살 거야 하고 예루살렘 성에 살아야 될 사람이 지방에 가는 사람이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그 지역에 없더라는 거예요. 성을 지켜야 되는데. 그래서 느헤미야가 생각한 것이 우리가 내일 생각하는 1차 포로귀환자 명단을 다시 확인해요.
그래서 예루살렘 주민은 예루살렘 지역에 살게 하고 베들레헴 사람은 베들레헴 지역에 살게 하고 각 지역별로 배치해 놓고 부족한 사람 또 예루살렘에 들어갈 사람 자원하여 또 심지를 뽑아서 들어가게 하는 그 사람을 채우는 모습을 우리가 앞으로 살펴볼 것이거든요. 이 지도자는 이런 것이죠. 아, 성벽도 지었는데 성벽을 지킬 예루살렘 주민이 부족해. 왜 그런가 살펴보니까 이 사람들이 예루살렘이 위험하다고 지방에 가서 사는 거예요. 아니다. 하나님이 준 땅으로 돌아와야 된다. 이것이 1차 목표. 그래서 내일 우리가 살펴볼 인구 1차 귀환했던 그 사람들 인구 조사를 가지고 돌아올 사람 돌아오게 하고, 그래도 부족하면 제비를 뽑아서라도 하나님 뜻에 순복하게 해서 돌아오게 만드는 것이 느헤미야가 하는 일이죠. 자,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뭘 확인하게 됩니까? 여러 가지 어려움은 있지만 그래도 성벽 공사를 완성하는 느헤미야의 리더십. 근데 불행하게도 참 안타깝게도 도비야와 연락하고 도비야와 친하게 지내는 유대 그 지도자들이 많더라. 적들을 유익하게 하는 사람들이 많더라. 그것이 지금 이스라엘 공동체의 문제점이었어요. 그죠? 또 하나는 돌아왔지만 예루살렘이 위험하다고 예루살렘 성에 살지 않고 지방에 가서 사는 사람들이 있다. 그 사람들은 책임감이 없는 사람이죠. 내가 우리 예루살렘을 지키겠다고 파수하겠다고 그 성에 돌아와 살아야 되는데 자기만 생각하고 지방에 가는 사람들, 이런 문제점을 느헤미야가 발견하고 이 또 하나씩 수습해 나가는 이야기를 우리가 앞으로 살펴볼 것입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전적인 은혜로 성벽 공사는 완성했지만 아직도 내부적으로 그 방해자 도비야와 친하게 지내는 지역 유지들도 있었고, 또 예루살렘 성에 살지 않고 지방에 가서 사는 책임을 다하지 못하는 예루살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주님, 우리 모두 하나냐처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으로 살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 충성된 일꾼으로 살게 하시고 어떤 영역에서든지 하나님 주신 달란트대로 잘 봉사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안에서 내주하시며 늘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성령 충만의 복으로 함께하여 주시는 그 은혜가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새롭게 결단하며 새 마음으로 달려가길 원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머리에 또 이 땅에 있는 모든 성도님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날마다 말씀의 거울에 우리들 자신을 비추어 보며 나는 과연 하나님 나라에 충성된 일꾼인가? 하나님을 경외하며 누구보다도 부족함이 없는가? 하나님 맡기신 달란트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곳에 잘 사용하고 있는가? 점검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아버지 아버지요 아버지 아버지요 아버지 아버지요 주님.